안녕하세요. 수선스러운 수선의 웬즈라인입니다. 아직은 덥기 때문에 오늘은 반팔 티셔츠를 가져왔어요. 짜잔! 오버핏으로 나온 옷이긴 하지만은 같은 브랜드의 같은 사이즈랑 비교해도 너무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이 옷은 전체적으로 줄이는 수선, 어깨 수선, 품 수선, 기장 수선으로 들어갈 거예요. 수선 과정을 보여드리고 티셔츠 수선 시 주의해야 할 점을 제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티셔츠 수선 치수를 정하고 어깨 중심선을 표시 후 소매와 몸판을 분리해줍니다. 어깨 수선 치수만큼 선을 그어줍니다. 동시에 품도 같이 선을 그어줄게요. 여기서 티셔츠 수선 시 주의점! 어깨 수선 시 수선 치수가 크면 사진에서처럼 소매 겨드랑이 너비, 즉 진동둘레가 넓어지겠지요? 넓어진 상태에서 소매와 연결하면 너비가 안 맞을 뿐만 아니라 옷의 태가 어색해질 수 있어요. 또 품을 너무 많이 줄인다고 했을 때 진동둘레가 좁아지면서 활동하기가 불편하고 겨드랑이 부분이 찝힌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어깨와 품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수선 치수가 크다면 두 군데를 같이 수선하시는 게 좋아요. 재단 후 옆선 소매를 연결해줍니다. 재봉틀에 올리는 것이 아닌 오버로크에서 업그레이드된 바로 봉제도 가능한 니온 오버로크 처리를 해줍니다. 소매 옆선을 봉제한 후 밑단은 삼봉 처리 그리고 트임으로 마무리해줄게요. 짜잔! 자, 드디어 수선이 다 완료되었어요. 비교 영상 한번 보시죠. 옆에 비교한 옷이랑 같이 봤을 때 패치의 위치가 바뀐 거 보이시나요? 어깨 수선을 하면서 소매 기장도 같이 올라갔어요. 밑단도 트임 그대로 기장 수선해 주었어요. 트임이 있으니 옷이 말려 올라갈 걱정은 안 해도 되겠죠? 제가 오늘은 티셔츠 전체 수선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요. 티셔츠를 수선을 맡길 때 유의해야 할 점을 잊지 마시고요. 옷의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내 몸에 맞아야지 예쁜 옷인 거 아시죠? 아직 날씨가 많이 더운데 반팔 수선 얼른 하셔서 시원한 여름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어요. 웬즈라인 영상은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